어찌하여 악으로 선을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 미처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우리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이런 일은 종들이 결단코 아니하나이다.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적질하리이까? 종들 중 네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우리 주의 종이 되리이다.
그가 가로되,
그러면 너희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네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우리 종이 될 것이요 너희에게는 책망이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수탐하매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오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정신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종의 입술을 사용해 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원수마귀 틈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이 싹이 나고 줄기가 나서 열매 맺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앞뒤 좌우에 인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제목이 성도들아 은잔을 받으라.
성도들아
은잔을 받으라. 은잔을 받아야 돼요. 은잔을. 성도들아 은잔을 받아야 돼요. 자, 오늘 이 본문에는 요셉이 이제 애굽 나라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형들이 요셉을 팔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나이 30세에 총리가 돼가지고 온 나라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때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왔다가 이제 곡식을 잔뜩 담고 가는데 요셉이 은잔을 그 자루 속에 넣었어요. 그런데 은잔을 일부러 넣은 거죠, 형들 속에. 그래서 여관에서 자루를 풀어보니까 은잔이 나온 거예요. 요셉의 은잔, 우리가 훔친 게 아닌데 은잔이 나왔다. 이거 큰일 났다. 그런 이제 과정이죠. 그때 요셉이 보낸 사람이 그 은잔을 너희가 도둑질을 했다 하면서 다 자루를 들여본 거예요. 하여간 자루에서 나온 사람은 종이 됐겠다. 그랬으니까 그 은잔을 다 이제 자루 속에 다 열어보니까 그 11명의 형들 중에 매일 막내
베냐민.
베냐민 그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다. 이 말씀이 내용이 나온 거예요. 자, 요셉이 은잔을 그 형들 속에 자루를 넣은 것은 굉장히 영적인 의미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들도 이 은잔을 받는 축복이 있어야 돼요. 그것을 이제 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 당시에도 세베대의 아들들 둔 어머니께서 예수님 앞에 찾아왔어요.
아멘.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들을 둔 어머니니까 누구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입니다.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야고보와 요한이 제자잖아요. 야고보는 하나님 나라의 왕국의 오른편 왼편 다 자리를 좀 마련해 달라고 부모의 심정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랬어요. 내 잔을 마실 수 있냐? 네, 마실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내 잔을 마실 수 있느냐? 이게 바로